안녕하세요, 레고사장.
다시
아, 다시, 다시, 다시.
다시 해주세요.
시작. 안녕하세요, 레고사장.
안녕하세요. 레고사장입니다.
오늘은 저희가 레고 스타워즈 밀레니엄 팔콘에 이어서 75315 임페리얼 스타워즈 임페리얼 라이트 크루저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5315
이 임페리얼 라이트 크루저는 스타워즈 만달로리안에서 나왔는데요.
그러고
잠깐만. 이 뭔가 이 임페리얼 라이트 크루저를 보시면은 뭔가 스타 디스트로이어와 비슷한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피규어를 보시게 보면은 여기 그로구 제다이가, 아, 잠깐만요.
오빠 이거
여기 이 앞부분을 보시면 이 밀레니엄 팔콘의 앞부분과 비슷하게 생겼어요. 그로구는 제다이가 될 아주 작은 베이비 요다입니다. 만달로리안은 그로구를 구출하러 이 동료들과 같이 이 임페리얼 라이트 크루저에 갑니다. 모프 기디언, 이 임페리얼 라이트 크루저의 주인입니다. 그로구를 데리고 와서 이 만달로리안과 이 동료들을 데리고 오게 한 사람입니다. 아주 나쁘죠? 그리고 다크 트루퍼. 다크 트루퍼는 로봇인데요. 근데 이 다크 트루퍼 힘은 아주 강하답니다. 자, 그러면 언박싱을 하겠습니다.
자,
자.
이렇게 두 개 들어가 있어. 오.
상상왕이에요.
나이스. 재밌던데. 잠깐만, 이거 좀 피겨 보자. 자, 공격력
갈색 머리로.
갈색 다리, 갈색 다리.
갈색 머리로.
잠깐만, 망토를 안 씌웠어. 바보같이.
오빠, 창, 창, 창.
잘려.
어디 보자. 발사했다, 이거.
뭐 그게. 드디어 완성!